무슨 색 먹었어? 코랄색.
초록색이 제일 맛있다.
아니, 완전 초록? 응.
<laughs>
네 동영상 보면 어때?
살짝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아. 나 아닌 것 같아.
왜?
난 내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어.
넌 너가 어떻다 생각하는데?
소심하고
응.
조용하고 내성적이고 <laughs> 표현을 잘 못하고 <laughs>
<laughs> 애 좀 뜯어주라. 손이 없어.
그리고 난 되게 화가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. 난 되게 참고 살고 있다 생각.
네가?
내가 언니한테만 그러지 밖에서는 완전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야.
안 좋은 거야. 일관성 있어야지. 나한테 착하게.
일관성 있으려면 성격 파탄자가 아니야. 봐봐. 내가 맨날 그냥 나만 화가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항상 주위 사람들이 찬찬히 우리를 보잖아?
응.
다은이가 맞을 짓을 하긴 하네.
아, 실수한 거도 심각하게 화.
언니는 내 앞에서 굳이 피, 불필요한 실수를 해.
야, 실수가 고의가 아니잖아.
왜냐면 떨리거든. <laughs> 내 앞에서 긴장해서 자꾸만 막, 막 덜덜 떨면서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야, 너, 야,
내가 무슨 사장이야? 잘하고 싶으면 저 실수하네. 항상 그렇고.
너가 뭐라고 하니까, 잘하셔 하니까.
그냥 뭐라고 하지 않아.
응? 이 눈빛을 봐.
실수하면 뭐라 하지. 나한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. 조교는 여러분이 하는 거에 따라 <laughs> 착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넌
음. 여러분 놀러 왔습니까?
<laughs> 하리보 먹는 조교.
나 조교하면 잘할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이거 좀 부드럽다. 다른 데 하리보보다.
나는 기존 하리보가 좋긴 좋아. 그 쫀득쫀득 씹었을 때 단물이 나오면서 그 맛이 뭔지.
오렌지. 아, 초록색 없어. 나 한 번도 안 먹어봐.
오, 초록색 하나 남았는데. <laughs> 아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초록색 이거 하나 남겨두고 언니가. 맛있지? 음! 음! 음!
맛있지?
음. 베베토 기억하겠어. 는 흰조리가 제일 좋아.
하리보보다?
응.
바꿔야겠다, 썸네일. 신조리로.
내가 마트에서 그냥 얘네만 사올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알 것 같지 않아?
<laughs>
이 흰색의 그 쫀쫀함.
음, 난 신게 좋아. 신...
안녕.